반갑습니다. 인생을 살면서 소중한 것 첫 번째 시간, 자식과 부모의 관계 이렇게 해라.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부모와의 자식 간의 관계는 천륜이죠. 피로서 맺어진 관계입니다. 청춘 남녀 둘이서 만나서 사랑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결과물로 자제분이 태어나죠. 그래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런 게 자식 아닙니까? 내 심장을 줘도 아깝지 않은 게 자식입니다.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부모와 자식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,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옛날에는 20대, 늦어도 30대 초반이면은 다 자제분들을 낳아서 잘 키웠는데, 첫째 애들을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출산 시기가 많이 늦어졌죠. 20대 후반, 30대 초반, 더 늦으면 40대, 아주 늦으면 50대까지도 갑니다. 그만큼 출산 시기가 많이 늦어졌습니다. 출산 시기하고는 관계없는데요. 어릴 때 자식한테 잘해줘라. 꼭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어릴 때라면은 태어나서 얘가 자제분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정말 잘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부모님이 나중에 원망을 듣지 않습니다. 그럼 왜 잘해줘야 되는가 하면은, 우리가 인간이 살면서 어리면 어릴수록 그 가졌던 기억들은 정말 오래 가거든요. 저도 마찬가지면 누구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기억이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 어릴 때 초등학교 시절, 유치원 시절, 중학교 시절 이런 기억, 그럴 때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50, 60대에서 기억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. 어떤 게 더 오래 갑니까? 어릴 때는 순수하지 않습니까? 마음이 백지 상태입니다. 백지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거든요. 기억을 집어넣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요, 이게 평생을 갑니다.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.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어릴 때 잘해주라는 겁니다. 어릴 때 자식한테 자상하게 잘해주고 대화도 하고, 또 때로는 꼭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은 형편이 좀 안 되더라도 좀 사주시고, 또 체험도 많이 하고 놀이공원에도 가고 여행도 한 번씩 다니고, 이렇게 해서 좀 좋은 기억을 좀 많이 간직할 수 있도록 부모와 자식 간에 그런 걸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설사 자식이 장성을 해서 그런 부모가 이제 뭐 50대, 60대, 70대 이래 되지 않습니까? 그래 됐을 때 설사 부모가 잘못을 하더라도 아주 뭐 큰 잘못 아니면은 자식이 다 용서를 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어릴 때 우리 부모님들 내한테 너무 좋은 분이었고 소중한 분이었다. 이걸 기억을 가지고 있거든요. 설사 부모님들이 두 분이 이혼을 하더라도 다 이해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뭐 사업을 하다 망했다, 뭐 돈이 다 날라갔다, 재산이 날라갔다, 뭐 이렇게 돼도 다 용서가 됩니다. 근데 어릴 때 그런 기억마저 없으면은 좀 용서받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. 아마 부모님들이 뭐 어릴 때 내한테 잘해준 것도 없으면서 내가 성장을 했는데도 뭐 맨날 사고만 치고 나이값도 못하고 이러면은 용서가 안 되거든요. 그런데 나이 들어서 좀 사고를 치더라도 어릴 때 잘해줬던 부모님들은 그래도 용서가 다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부모님이 나이가 드시고 병도 쉬고 병도 들고 나중에 돌아가시더라도 그 부모에 대한 연민과 사랑, 그 슬픔을 간직하고 있거든요. 꼭 그렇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물론 자식이 어릴 때 부모의 나이가 30대, 40대 이럴 때는 한창 이 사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될 나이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 회사에도 올인해야 되고 뭐 자영업을 한다면은 훨씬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친구들 관계, 인간관계, 직장인들하고 관계, 그 다음에 뭐 취미활동도 해야 되고 뭐 여행도 가야 되고 친구들하고 술도 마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을 겁니다. 그렇지만은 그런 거 조금 미뤄주시고 자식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까? 초중고 시절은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까? 요럴 때 정말로 좀 시간을 할애해서 좀 소중한 추억을 좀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 나중에 첫 번째로 자식이 잘 되고 두 번째로는 부모님도 좋다. 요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어릴 때 학생들이 보통 보면 사춘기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부모들도 다 사춘기 시절이 있었지만은 사춘기라면은 보통 요즘은 빠르면은 뭐 초등학교 한 4, 5학년부터 해서 늦게는 뭐 고등학교까지, 이때까지를 사춘기라고 이야기하는데, 이럴 때는 돌이켜보면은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. 그 나이 때는 별거 아닌 것 가지고도 정말 하루 종일 고민할 때가 있었습니다. 제 역시도 마찬가지고, 예를 들면 뭐 친구들은 공부를 잘하는데 나는 왜 공부를 못할까? 친구는 뭐 열심히 노력도 안 하는데 성적이 잘 나오는데 나는 왜 성적이 잘 안 나올까부터 해서, 친구는 키가 크고 잘생겼는데 나는 왜 키가 이렇게 작고 잘생기지 못했는가 부터 해서, 그 다음에 어떤 친구는 또 뭐 친구들은 굉장히 활발한데 나는 왜 성격이 소심하고 내향적인가, 이런 고민부터 해서 뭐 자기의 습관부터 해서 나는 왜 이렇게 잠이 많을까, 나는 뭐 왜 이렇게 잘하는 게 없을까부터 해서 여러 가지 고민이 많거든요. 이럴 때 세심한 자녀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부모로서 그냥 윽박지르고 막 뭐락하고 큰소리치고 이렇게 하면은 자녀와 관계가 서로가 어긋나고 삐뚤어지게 됩니다. 이럴 때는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. 기다려주고 좀 타이르고 좀 대화를 온화한 분위기에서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아니면은 그게 안 되면은 뭐 SNS를 이용해서 카톡이라든지 문자를 이용해서 자식한테 자식아 사랑한다, 누구누구야 사랑한다, 네가 좀 요즘 좀 힘든 거 있는 것 같은데 네가 잘하는 거 잘할 거라고 알고 있다, 너를 믿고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좀 격려의 말을 좀 잘 해주면은 자식이 아, 부모님이 항상 나를 생각하고 뒤에서 응원해주네, 이런 마음을 갖고 살면은 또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좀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뭐 그렇지 않고 막 화가 난다고 해서 막 자식한테 윽박지르고 소리 지르고 때로는 폭력을 행사하고 이렇게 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갑니다. 차라리 자기가 화났을 때는 입을 딱 닫는 게 좋습니다. 말을 하지 마세요. 자녀하고 자리에 같이 있지 마세요. 그땐 자리를 딱 피해 주세요. 피하고 있다가 자기가 기분이 좋고 좀 자식한테 정말로 사랑이 샘솟을 때 그때 한마디 하시고 이렇게 해야 좋지. 괜히 부모 노릇 한다고 자기도 기분 안 좋고 막 자식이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은 그 즉시 그냥 바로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폭발하고 이러면은 절대 좋아질 관계는 없습니다. 그걸 가지고 부모가 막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자식이 철떡같이 받아들이는 자식은 잘 없어요. 좀 기다려 줄 줄 알고 이렇게 해야 나중에 결과가 좋습니다. 그리고 부모부터 솔선수범하고 이렇게 해야 또 자식이 또 부모가 어떻게 하는지 다 보고 자라거든요. 부모는 자기는 잘 하지 않으면서 자식한테만 잘하라 하는 거는 좀 욕심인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밖에 자연의 새소리도 들리고 자연의 소리가 들리는데, 오늘 제가 살면서 이런 말씀은 여러분들한테 꼭 전해주고 싶어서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마 여러분의 의견도 뭐 다양하겠지만은 혹시나 이렇게 제 의견이 또 틀리더라도 아, 저분은 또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고, 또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아, 이분은 또 이렇게도 생각하시는구나 해서 살면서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